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한상유통과 H맛, 전망 좋은 창, JMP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주택가격 하락으로 인해 더 적은 수의 은퇴자들이 집을 노후 자산으로 의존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은퇴는 뉴질랜드인들에게 점점 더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임대주택에 거주하거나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거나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키위세이버 제도의 변화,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그리고 2030년까지 주택가격 최대 20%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은 모두 과거와는 다른 은퇴 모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주택에 보유한 자산 가치를 기반으로 한 은퇴 전략은 더 이상 과거만큼 신뢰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닙니다. 뉴질랜드의 주택 소유율은 1991년 75%에서 2023년 60%로 하락했으며 2048년에는 48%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주택을 구매하는 평균 연령도 36세로 상승해 점점 더 많은 뉴질랜드인들이 13%가 은퇴 이후에도 주택담보대출을 갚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은퇴자 수 또한 증가하고 있으며 2048년까지 은퇴자의 40%가 임대주택에 살 것으로 전망되어 뉴질랜드의 주택 공급에 압박을 가하게 될 전망입니다. 현재 뉴질랜드의 키위세이버 평균 잔액은 약 3만 7천 달러로 은퇴 자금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특히 35세에서 49세는 높은 주택 가격 시기에 첫 집을 산 세대로 2021년 정점 대비 2030년 실질 주택가가 20% 하락으로 예측돼 타격이 클 전망입니다. 한편 절반 이상의 연금 수급자가 주거비로 연금의 80% 이상을 지출하고 있으며 이들 중 상당수는 여전히 대출을 상환 중입니다. 키위세이버 기여율은 점차 오르지만 불안정한 글로벌 시장과 정책 변화로 인해 수익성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2030년까지 약 26만 명 이상의 고령자가 경제활동을 계속할 것으로 보이며 많은 이들의 생계를 위해 65세 이후에도 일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은퇴 후 삶을 위한 새로운 전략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027-225-1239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20년 넘게 뉴질랜드에서 한국 내수용 제품을 수입, 유통하고 있는 한상유통과 H마트. H마트는 현재 알바니, 호윅, 시티, 핸더슨, 타우랑가에서 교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는 자원관리법 개편을 앞두고 비싸고 무의미한 지방자치단체의 계획 수립 작업을 중단시키고 있다면서 자원관리법 개혁 담당 장관 크리스 비숍은 이 조치를 지방자치단체의 자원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현재의 자원관리법 RMA에 따라 계획 검토의 비용과 시간을 투입하고 있지만 이 법 체계는 2027년까지 완전히 대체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지방자치단체가 10년마다 계획을 검토해야 하는 의무를 중단하고 자연재해 관리나 조약 보상과 같은 특정 예외사항을 제외하고는 새로운 계획 변경을 통지하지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심의 단계에 이르지 않은 제한된 계획 변경을 철회해야 합니다. 비숍은 연정이 지방자치단체들에게 지출을 줄이고 주택과 인프라의 우선순위를 두도록 촉구하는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말까지 새로운 법안을 도입하고 내년 통과 후 2027년에 시행할 계획입니다. 정부 당국자들은 데이비드 시모 규제 기준 법안이 이전 추정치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초래할 수 있으며 기업 환경의 불확실성을 야기해 경제 성장을 둔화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공식 정보법에 따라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비즈니스 혁신 및 고용부 MBIE 관계자들은 정부 부처의 연간 5천만, 6천만 뉴질랜드 달러의 비용이 들 수 있으며 이는 낮은 수준의 추정치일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비즈니스 혁신 고용부 MBI는 자사가 담당하는 95개의 법률 각각에 대해 전담 인력 최대 3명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수년에 걸쳐 최대 3,420만 뉴질랜드 달러의 비용이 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MBI는 정부가 자문을 요청하는 신규 법안마다 전담 인력 1명이 추가로 필요할 것으로 예측했으며 규제 기준 법안 RSB의 요구사항으로 인해 입법 절차가 추가로 2에서 4주 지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수치에는 MBI가 관리하는 기존 하위 법령 규정 450에서 550건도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이는 원래 규제 기준 법안 RSB의 범위에 포함되었으며 추후 다시 포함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대형 에너지 기업들은 2026년 6월 말까지 소비자들이 비성수기 전기요금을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는 수요일 전기청 EA 상업위원회와 함께 경쟁을 촉진하고 신규 발전 시설에 대한 투자를 장려하기 위해 구성한 태스크포스에서 발표한 변경 사항 중 하나입니다. 구체적인 변경 사항은 시장 점유율 5% 이상인 대형 소매업체는 2026년 6월 30일까지 소비자에게 비성수기 전기요금을 제공하는 요금제를 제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타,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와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25원 19전, 한국에서 보낼 때 833원 44전, 한국에서 받을 때 816원 94전입니다.